동작역 직장 내 괴롭힘 고소 절차 안내. 직장 내 괴롭힘은 근로자에게 심각한 정신적 및 신체적 피해를 줄 수 있는 문제로 이에 대한 적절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직장 내에서 괴롭힘을 당했다고 느끼실 경우 우선 이를 기록으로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날짜, 시간, 장소, 괴롭힘의 내용 등을 정확히 기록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를 바탕으로 상황을 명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괴롭힘을 당한 사실을 상급자나 인사부서에 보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한 한 공식적인 절차를 통해 보고서를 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고가 어려운 경우에는 신뢰할 수 있는 동료에게 지원을 요청하거나 외부 기관의 도움을 청할 수 있습니다. 그 후 고소를 고려하신다면 경찰에 신고하거나 법적 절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고소장을 작성하고 필요한 증거를 모으는 과정도 필요합니다. 직장 내 괴롭힘 고소는 민사소송, 형사소송 등 여러 방식으로 진행될 수 있으며 각각의 절차에 맞춰 준비하셔야 합니다. 고소를 진행하실 때는 반드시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정확한 절차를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피해